최근 서울 양천구에서 C형 간염 환자가 집단으로 발생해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C형 간염은 증상이 없어 발견되면 중증 질환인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예방주사도 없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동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번 코피가 나면 멈추지 않아 병원을 찾은 60대 남성. 검사 결과 뜻밖에도 C형 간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미 간경화 중기로 접어들어 지혈 기능이 떨어진 겁니다.
B형 간염은 내가 얘기를 들어봤어도 C형 간염도 있나? 뭐 이럴 정도로 저 자신도 전혀 몰랐으니까요. 그래서 내가 무섭다고 하는 걸 그때 알았습니다.
C형 간염은 증상이 없어 발견하기 어렵고 감염되면 70%는 만성이 돼 중증 질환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아직 C형 간염에 대한 인식이 낮아 불과 10% 정도만 검진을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C형 간염은 예방주사가 없기 때문에 45세 이상의 경우에는 정기적인 검사가 필요합니다. 대부분 혈액 검사를 통해 C형 간염을 진단하는데 최근에는 집에서도 간단히 쓸 수 있는 자가진단 키트도 개발됐습니다.
간경화가 거의 막바지에 다다르기 전까지는 본인이 알 수가 없습니다. 간 수치가 높게 되면은 저희들이 그런 검사를 하게 되고, 좀 높지 않더라도 바이러스를 갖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C형 간염에 대한 항체 검사는 한 번씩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혈액과 체액을 통해 옮기는 C형 간염은 비위생적인 의료시술뿐 아니라 문신이나 피어싱, 손톱깎이나 면도기 등을 통해 일상에서도 감염될 수 있습니다. 제때 발견하면 완치할 수 있지만 때를 놓치면 치명적인 C형 간염. 정기적인 검사가 가장 좋은 예방법입니다. YTN 사이언스 이동훈입니다.